히브리인들의 사고, 나중에 기회 되면은 컨콜디아사에서 나온 히브리 사상과 헬레니즘과 히브리 사상, 그 책 두껍지 않은 책입니다. 언제 하도 오래돼서 지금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젊으신 분들은 히브리이즘과 헬레니즘, 그걸 컨콜디아사에서 나온 책인데 그걸 한번 꼭 읽어보십시오. 참 저는 대학 시절에 많은 영감을 받았습니다. 이 히브리인들은 이게 사도 바울도 그 고린도전서 15장에서 부활장에서 몸 개념을 쓰거든요. 부활을 설명하는데 그것도 단순한 문제가 아닙니다. 몸 개념을 씁니다. 이게 히브리 사도 바울이기 때문에 그런 개념을 쓸 줄 아는 겁니다. 근데 우리 한국 기독교가 지금 이제 많이 좋아지고 있는데 이 영육이 이 몸이라고 하는 것으로 이 내 생각하고 이 육신이 똑같습니다. 구분할 수가 없습니다. 구분해서가 안 되는 겁니다. 이게 유대인들의 사고 패턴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이제 313년에 콘스탄티누스 대제에 의해 가지고 로마 기독교가 로마의 국가 종교로 되는 과정, 그때부터 이제 이 헬라 문명권의 사고방식이 기독교로 융합을 하다 보니까 정신 우위, 육체 무시, 그리스의 이 사고 패턴이 쫙 말려 들어갑니다. 말려 들어가면서 이 유대인들의 그 독특한 이 몸 개념, 영육이 똑같다라고 하는 이것이 많이 흐지부지 되어버리죠. 그래서 기독교 2세기에 그 영지주의라고 하는 영이 플라톤 철학의 영향을 받아서 영이 우선이고 물질, 육신을 저주하는 그런 왜곡된 현상이 나타납니다. 근데 그것이 언제 극복되느냐 하면은 바로 종교개혁 때 이것이 극복이 됩니다. 히브리하고 헬레니즘 이 사고, 철학 개념들이죠. 이것이 만난 지 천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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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년 만에 드디어 성경을 계속해서 연구했던 이 사람들, 그리스도인들에 의해서, 뜻있는 그리스도인들에 의해서, 그래서 온전하게 그나마 종교개혁, 루터 그 시절에 이제 이 헬레니즘하고 그리고 히브리이즘, 이것이 잘 이렇게 그것을 뽑아낼 수 있는 힘이 그때부터 생깁니다. 근데 이것이 또 왜곡되죠. 그래서 우리가 여튼 이 복음이라고 하는 것이 유앙겔리온인데 이걸 설명하다 보니까 또 자꾸 삼천포로 빠져갔는데 이 유앙겔리온 Good news, good news 맞아요. Good news 맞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우리의 생명이 삶의 질이 변화가 되고 그렇게 되기 때문에 good news가 맞습니다. 그런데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이 영의 변화, 이 정신의 변화, 정신의 변화도 당연히 우리가 일구어 나가야 되지만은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 물질 세계의 변화까지, 육신의 세상의 변화까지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책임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잘 명심해야 됩니다.
어디?
잘 명심해야 돼요.
나가요? 밖으로.
사회적인 부조리 현상에 대해서 저거는 사회적인 문제야, 저거는 정치적인 문제야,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 밖으로 나가서 건물 안.
절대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육신의 몸을 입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상황 속에서 우리의 정신세계가 발양되기 때문에 이 물질 사회, 이 사회에 왜곡된 하나님의 뜻을 반하는 그 반역의 역사들, 그게 전부 다 우리 개념으로 얘기하면 사탄의 역사이지 않습니까? 권력을 이용해서, 돈을 이용해서, 학벌을 이용해서 남을 등쳐먹는 거, 그 십계명 속이는 게 아닙니까? 재판장에서 거짓 증거하는 게 지금 비일비재하게 일어나지 않습니까? 이런 게 전부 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사람들의 행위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할 때 어떻게 됩니까? 그러할 때 바로 소돔과 고모라와 같이 하나님께서 징계를 내리십니다. 그리고 남유다처럼 북이스라엘처럼 아시리아를 붙여가지고 초토화시켜버리든지, 아니면 남유다처럼 70년 동안에 포로로 데려가서 철들게 깨닫게 하나님께서는 만들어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하튼 우리들이 변함없이 안디옥 교회 지금 그 <clears throat> 오 목사님이 이 별 따라가는 이러한 것들도 추진하고 하는 걸 보니까 제가 볼 때는 <clears throat> 그분하고 대화는 한 적은 없지만은 그분이 참 마인드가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그러하길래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여기 목사님하고 더불어서 더욱더 신앙생활을 더욱더 잘 매진해 나가게 되면은 참 우리 한국 사회가 더 밝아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이제 자녀들도 참 데리고 왔는데 너무 보기 좋습니다. 너무 보기 좋습니다. 하여튼 <clears throat> 아이들을 늘 축복해 주시고, 그리고 아이들 주눅 들지 않게 당당하게 실수하더라도 보듬어 안아내고, 그리고 아이들이 잘 자라게끔. 그래서 우리나라에도 <clears throat> 정말 <clears throat> 우리 그리스도인 속에서, 자녀들 속에서 큰 인물들이 많이 나와서 이렇게 우리나라 한반도뿐만이 아니고 세계 인류 평화를 위해서 귀하게 쓰임받는 그런 많은 자녀손들, 그리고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는 물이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하게 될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23년 12월 25일 크리스마스를 맞아서 안디옥 교회 15교구 분들과 갈계교회가 함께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15교구 모든 분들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 다 귀하게 쓰임받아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영육이 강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이 한반도뿐만 아니고 인류 평화를 위해서 크게 쓰임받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자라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 갈계교회 지금 13가정 9명의 교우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점점 연세가 들어가지만은 하나님께서 이 갈계교회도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쓰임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기를 간구드립니다. 모든 것을 맡겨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이 말씀 따라 사는 동안 이 말씀 따라 사는 동안 주님 나라 이루소서. 아멘. 484장 1절 4절, 484장 1절만 읽겠습니다. 예비시 헌금위원으로 좀 수고해 주세요. 예비 484장입니다. 1절만 하겠습니다. 내 맘에 주여 소망 되소서. 주 없이 모든 일 헛되어라. 다 되나 주님 생각 잘 때가 될 때 함께 하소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순서에 따라서 이렇게 예물을 드리는 시간을 갖습니다. 우리 교우들 또 안디옥 교회 교우들 이렇게 감사함으로 예물을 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마음을 받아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온전하게 마음 정성대로 갚아주시옵기를 간구드립니다. 그리고 더욱더 삶이 풍성해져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개인뿐만이 아니고 주변을 위해서도 또 이렇게 마음과 물질도 시간도 더욱더 이렇게 나누어 나아갈 수 있는 사람들에게 귀함을 받고 하나님께 쓰임 받아 나아가는 모든 우리 여러분들 삶을 채워주시옵기를 간구드립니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광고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성탄절입니다. 그리고 동지 3일째를 보내겠습니다. 한 주간도 평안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안디옥교회 15교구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참 먼 길인데 정말 갈대교회를 축복해 주기 위해서 이렇게 와주시니까 정말 너무 힘이 됩니다. 너무 힘이 되고 안디옥교회 매년 벌써 5년째인데 너무 귀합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참 번거롭고 가까운데 편하게 갈 수 있는데 이렇게 섬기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정신을 잇기 위해서 이렇게 온몸으로 살아가시는데 하나님께서 갚아주시기를 축원합니다. 송구영신 예배를 드립니다. 네. 다음 주 대표기도는 우리 신한수 집사님께서 대표기도 준비해 주시겠습니다. 또 광고가 있나요? 광고가 있나요? 케이크 커팅. 네. 그리고 단체 사진을 못 찍으시면 죄송하십니다. <laughs> 아, 그래요? 그것도 기억하고 있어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식사, 케이크 커팅하고 단체 사진 찍고 케이크하고 좀 자리가 비좁을 텐데 식사하는데 번거로울 텐데 그래도 감사함으로 은혜로 하면은 서로 덕이 될 것 같습니다. 네. 630장을 찬송하고 쉼표하고 설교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일어나셔서 630장을 찬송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평안히 가십시오. 늘 자유함으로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삶을 누려 나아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위로와 교통하심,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택정받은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마음에 새기면서 주눅 들고 기죽는 것이 아니고 당당함으로 삶을 살아가기를 결심하는 우리 교우들과 그리고 안디옥 교회 15교구 모든 교우들과 흩어져 살아가고 있는 자녀 손주와 주변 이웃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네, 자리에 잠깐 앉아주시고요. 네.